이렇게 사기단 쪽에 걸리면은 여러분들은 대부분 넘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듣는 분들은 제가 이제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면은 여러분들은 아마 거의 사기를 안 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기획부동산에 대해서 조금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기획부동산은 이, 이를테면 뭐 다단계 회사 같은 그러한 조직과 흡사합니다. 영업방식은 여러분들 신문에 보면 광고란에 무슨 주택지 개발이니 뭐니 개발이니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신문사에서 광고 내면은 거기다 이제 글 좀 좋게 써달라고 해서 그 신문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신문도 믿어서는 안 되고, 그야말로 이렇게 당하지 않게 해서는 스스로 판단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 첫째, 판단 능력을 길러야 되는데 이게 땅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땅에 대한 법률만 해도 백십이 개 법률이 있고 지구지역만 해도 이백구십팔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마 이것을 이해하시겠지만 뭐 공유산지라든가 개발 제한 구역이라든가 이런 것은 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완충녹지는 건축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얘기는 이제 별로 많이 안 들어보셨을 때 법지. 법지는 사실상 법으로만 있는 땅이지 실익 없는 땅. 그러니까 뭐 옹벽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말합니다. 그런 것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익 없는 거. 그리고 문화재 보호구역 같은 데도 사면 안 되고, 샀더라도 만약 포크레인으로 파가지고서 문화재가 하나라도 나오면 거기서 뭐 금불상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뭐 투가리쭈가 깨진 거라도 하나 나오면은 그 문화재로 손 못 대게 하면 지 땅이라도 영구히 다른 사람에게 팔 수도 없고 세금만 내고 그대로 가져야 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 향교 근처는 향교는 문화재로 다 엮였으니까 그 인근 지역은 어 약 뭐 이백 미터 이내는 건축 제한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문화재 보호 있는 지역은 어 좀 기피를 해야 되는, 문화재하고 상관이 없는 지역을 사야 되고, 사더라도 그런 건 이제 층수 제한이 있으니까 어떤 곳은 뭐 이 층 이하는 못 짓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 것은 나중에 이제 직원과 함께 질문을 하시면 제가 이제 우리 카페 회원들은 상세히 이제 알려드릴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기획부동산 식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상세히 디테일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무슨 선생님 뭐 기획부동산 혹시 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학계미 뭐 사실 조금 걱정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디테일하게 하다 보니까 사실 제 주위에도 제가 아는 사람들도 기획부동산 하는 사람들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공개 강의라 제가 뭐 어떻게 더 이상은 못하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저는 거기서 그것을 하지 않았어도 너무나 잘합니다. 그리고 그 아까 다단계식으로 다 이렇게 영업을 한다 했는데 신문에도 내고 텔레마케팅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합니다.
흔히 이제 보험회사에서, 보험회사 하시는 분들 혹시 이제 그 오해하실까봐 이제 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 보험회사 하시면 처음에 들어가면은, 처음에 들어가면은 누구부터 그 합니까? 자기 친척, 친, 친척이나 친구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러면 체면상 하나는 들어주거든요. 근데 그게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거의 끝납니다. 친척 친구들은. 그 다음에는 자기 실력으로 이제 버텨야 되는데 못 버티면 이제 그냥 하고, 이 보험회사나 이런 데서는 상관없어. 그 사람이 나가도 다른 사람을 모집해서 다른 사람이 또 그 사람 아는 사람들 그 주위에 있는 사람을 끌어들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뭐 팀장한테는 조금 더 그 인센티브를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기획부동산 창업이 지금 아는 사람끼리 한 너댓 명이 창업을 해버리면 금방 그 사람들이 팀장으로 해서 한 사람에 한 다섯 명씩 밑에 이렇게 모집을 해서 하니까 금방 이십오 명이 됩니다. 그래가지고서 그런 식으로 이제 사기를 치는데, 자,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옛날에는 서울 강남이나 이제 서초 지역에 이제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수도권이나 지방까지도 많습니다. 뭐 부산에도 있고 세종시에도 있고 대전에도 있고 여러 군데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여러 군데 있으니까 그거를 뭐 서울의 그 뭐 강남 지역에서만 기획부동산이 이렇게 설치고 이렇게 사람들을 끌어들인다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아닙니다. 그리고 간판도 그냥 뭐 기획사무소라고 이렇게 붙인 데 아무 데도 없습니다. 무슨 무슨 건설, 무슨 무슨 주택, 무슨 무슨 개발, 뭐 무슨 리츠, 무슨 무슨 인베스트, 무슨 무슨 중개업소, 무슨 무슨 컨설팅, 또 뭐 무슨 무슨 영농조합, 뭐 무슨 무슨 경매. 요새는 뭐 경매라는 단어도 많이 써가지고서 이렇게 하죠. 그런데 기획부동산 하는 사람들, 뭐 말 잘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얼굴 마담으로 다 해가지고서 아주 뭐 덕스럽게 생기고 사기 안 칠 만한 그런 스타일로 생긴 사람들을 그렇게 회장으로 앉아놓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회장이나 이런 것은 이를테면 일회용으로 쓰기 위해서 직접 자기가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노숙자나 이런 사람들을 그렇게 세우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나중에 사고 터지면은 회장이 전부 뒤집어 쓰게 만들고, 나중에 이 사람들 사고 치고 나서 그 영창에 갈 것까지 다 계산해가지고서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 대표자는 사업자 등록증도 이제 사업자 등록을 진짜로 내서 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포토샵을 해가지고 위조해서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낸다고 해서 또 그걸 믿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파트 요즘은 그 인테리어를 대부분 잘 돼서 나오지만은 아파트 사면은 처음에 또 입주할 때 대부분이 인테리어를 많이 하고 들어갑니다. 인테리어를 자기 취향에 맞게 이렇게 많이 하고 들어가는데 뭐 몇천만 원에서 뭐 심지어 뭐 몇억까지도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평수에 따라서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르죠. 다른데 그렇게 하고 들어가는데 그 사람들이 이 사업자를 냅니다.
사업자를 냈는데 나중에 하자가 나면은 누구한테 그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요? 그 한 사람한테 책임을 물을, 그 사람이 계약을 할 때 사업자로 계약을 합니다. 법인 사업자를 내기 때문에. 법인 사업자를 내는데 그 법인 사업자를 한 그 하자 기간은 보통 이제 이 년 정도 이렇게 주는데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가서 하자가 나고 자꾸 뭐 여기저기서 민원이 들어오고 하면은 사업자를 폐쇄해 버립니다. 폐쇄해 버리고 다시 냅니다. 그러면 나중에 거기에 대해서 하자가 생기더라도 누구한테 그 사람한테 하자 보수를 해달라고 할 수도 없고 대상도 없어지는, 그러니까 소송 당사자도 없어지는, 또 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보여주는데 이 공인중개사도 믿을 수가 없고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가짜 자격증을 하는 거고, 투자를 하면은 육 개월 이내에 뭐 몇 배를 남느니 뭐 얼마를 남느니 앞으로 이렇게 하지만은 전부 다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 사기다, 이렇게 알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셔야 되고, 구인 광고도 냅니다. 뭐 생활정보지나 취업 사이트에다 내, 내고 뭐 텔레마케팅을 통해서 하고, 그리고 이제 사무실은 보통 사무실은 이제 뭐 적게는 뭐 한 뭐 삼십 평에서 육십 평 이렇게 하지만 보통 한 삼백 평, 오백 평 이렇게 대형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것도 그 장기 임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이렇게 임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건 처음에서도 사기칠 계획을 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적게는 한 육십 평 정도로 소소하게 지들끼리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직원이 뭐 수십 명, 한 백 명이 넘는 그러한 사기 집단들도 기획부동산도 많습니다. 아까 기획부동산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여러분들 눈치 못 챕니다. 무슨 영농조합, 무슨 중개업소, 뭐 인베스트, 또 무슨 경매, 리츠, 무슨 개발, 뭐 무슨 부동산 이렇게 하는데 그게 의심이 안 들게끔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무실 가보면 집기도 굉장히 잘 해놓습니다. 집기를 굉장히 잘 해놓고 아주 호화찬란하게 해놓는데 이 사람들 대부분 그냥 자기가 산 것이 아니라 렌탈해서 쓰는 겁니다. 렌탈해서 쓰는 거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거기 다니는 사람들은 가방 같은 것도 대부분 이제 짝퉁 가방이나 짝퉁 거기다 이제 그 물건을 비치해 놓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함에는 뭐 무슨 무슨 주식회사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명함 보면은 뭐 전문의, 상문의, 이사, 뭐 최소한도 팀장 이상 이렇게 합니다. 사실 그 사람들 얼굴 보면 이제 삼십 대 무슨 뭐 이사니 뭐 팀장이니 팀장까지 좋아 상문이, 예? 전문의 이런 명함을 가지고서 이렇게 이렇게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옷차림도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잘 입습니다. 신사복 입고 좀 잘 입고 또 이제 그 가방 같은 거는 명품 백 대부분이 짝퉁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핸드폰도 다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주민등록증도 위조한 주민등록증, 주민등록증, 지 주민등록증 안 보여줍니다. 또 이제 그 사람들은 자회사를 거느리고 우리는 기업이고 해가지고서 그, 그 최고 높은 회장은 면담도 잘 안 해주고 나중에 계약 성사 단계에서 그냥 얼굴만 슬쩍 한번 볼 수 있어서 큰 무슨 그 장관이나 뭐 이런 사람 아련하 하듯이 이렇게 합니다. 거기 사무실에 들어가면은 그 무슨 국회의원하고 대통령 후보 시절 그 옆에 살짝 선분이 똥집 누는 사람, 뭐 윤석열이 뒤에서 살짝 얼굴 비춰서 찍고 나서 뭐 친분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합니다. 국회의원들이나 시장들은 선거판이 되면은 급하거든 아무나한테 다 사진 찍어줍니다. 누구 팬이라고 하면 그거를 이제 거기다 그렇게 해서 각색을 해가지고서 그렇게 해가지고 놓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이 무슨 그룹사라고 이렇게 하는데 또 연예인들이나 이런 지자체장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사진 찍은 것을 어떻게 하냐면 합성을 시킵니다. 합성을 해서 같이 찍은 것처럼 이렇게 하고 현수막을 걸어놓는데 그 머리전 쓰는 놈들은 어떻게 하느냐면 현수막을 걸어놓고 거기다가 그 도로 표지판을 만들어 놓고 말뚝도 박아놓습니다. 빨간 말뚝, 흰 말뚝 뭐 이렇게 박아놓으면 그것이 이제 수용됐다든가 강제 수용했다든가 그런 식으로다가 이제 그렇게 하고서 포크레인을 하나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관계되는 땅 주위에 그 엉뚱한 땅 공사를 하는 것처럼 토목공사, 도로공사를 하는 것처럼 이제 사람 온다 소리를 서울에서 버스 한 대가 이제 그 투자자들이 온다 하면 그때 이제 사람들이 오는 시간에 이제 공사를 하고 막 부릉거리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고 이제 부동산에도 어떻게 하느냐? 부동산에도 다 그 사람들이 그 작전을 합니다. 부동산에 가서 이게 이제 우리가 하면 우리 물건을 이제 여기다 맡겨지니까 팔아주면 십 퍼센트를 주는 이십 퍼센트를 주는 이렇게 이제 후하게 준다고 해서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걸 팔라고 이제 어 그거 이렇게 이제 좋게 이제 얘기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동산도 그렇게 이제 구워 삶아서 그렇게 하고, 어 부동산이 이제 말을 안 들을 것 같으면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식당을 또 포섭합니다. 식당을 포섭해가지고서 뭐 온 사람들 그 배고플 때 식사라도 하러 가자고 해가지고서 식사를 이제 그 식당으로 가가지고서 합니다. 그 식당 이제 종업원을 미리 포섭해 놓은 겁니다. 뭐 오만 원이 십만 원 이렇게 주고서 오만 원 얘기를 잘해라. 그러면 이제 데리고 온 사람이 잠깐 화장실에 가면 여기 뭐 저기 뭐 개발되는 거 아니냐고, 아우 요새 손님들 많이 오고 많이 계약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도 저는 계약을 하려도 돈이 없어 그렇지 돈만 있으면 뭐 당장 계약을 하겠다고 막 몇 배 수익 난다고 누구누구도 계약했고 전번에 어떤 연예인도 와서 계약을 했고 뭐 이, 이, 이런 식으로다가 그 이를테면 바람잡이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서 예, 그 사람들이 이제 혹하게 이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또 머리를 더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거기다가 시청에서 이제 허가도 받지 않은 곳에 허가를 난 것처럼 하고 포크레인 작업을 해가지고서 가건물을 일단 하나 세웠습니다. 그래서 견본주택이라고 하고서 거기다가 그 위에다 이제 가건물 하나 해가지고서 집을 짓고서 개발 허가가 났고 지금 공사 중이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대부분 그렇게까지만 하면은 아마 웬만하면 여러분들도 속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기획부동산은 일단 그 물건을 할 때 상세히 밝히지도 않습니다. 우리 카페에서도 제가 그 물건을 할 때 주소를 밝히라고 한 이유가 그것인데, 그 주소를 안 밝히고 그냥 이렇게 끌어들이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 카페나 자기 그 뭡니까 그 단톡방 이런 데를 유도를 해가지고서 그렇게 끌어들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기획부동산은 물건 번지도 잘 안 알려줍니다. 가계금을 이제 송금을 해야 현장을 알려준다 해서 현장을 안 해요. 올 때도 대부분 다른 사람 모두가 혼자만 오게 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대형 개발이나 이런 걸 호재로서 하는데 조금 이따 이제 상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전부 사실은 전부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그런 대형 호재지 실질적으로 대형 호재하고는 상관이 없는 그런 물건이고, 투자금도 많지 않습니다. 투자금도 보통 뭐 이천에서 한 뭐 일억 미만 일이 대부분이고, 일억 넘어가고 큰 돈 뭐 이억 삼억 하면 대부분 투자를 많이 주의를 하기 때문에 몇 천만 원, 그러니까 아까대로 열 평, 스무 평, 뭐 오십 평, 백 평 뭐 이런 식으로 투자자들을 흔히 끌어들입니다. 끌어들이고 또 이제 가장 기획부동산에서 하기 쉬운 것이 임야입니다. 임야는 싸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이 그린벨트, 그 다음에 어딘가 하면 매립지입니다. 매립비는 공시지가보다 쌉니다. 매립지는 그렇게 싸서 매립지를 해제할 것이다. 여기는 개발계획수다. 앞으로 신도시가 지정될 것이다. 그리고 기사를 보도한 것, 신문에 난 것을 갖다 놓습니다. 근데 신문에 난 거는 갖다 놓지 사실 거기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세종시도 세종시 무슨 보건대학교 들어오고 명지대학교에서 땅을 몇만 평을 샀고 그 바로 옆이다. 그렇게 해서 그 기획부동산 사기 쳐먹고 전부 팔았는데 그 산이 어떤 산인지 압니까? 산 꼭대기입니다. 거기는 길도 없고 뭐 죽었다 깨어나도 개발을 하려도 할 수 없는 그런 땅들을 그렇게 팔아먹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이제 땅을 살 때 어떻게 사는 줄 아십니까? 자기 돈 주고 다 안 삽니다. 자기 돈 많이 줘야 십 퍼센트 정도 계약금을 겁니다. 십 퍼센트 정도 거는데 그 계약금도 예를 들어 만 평이라면 그 뜻도 없는 땅이니까 공시지가도 안 쳐주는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공시지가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많이 줘야 공시지가 정도 주고 그렇게 하고 이제 후불로다가 나중에 합니다. 팔아서 준다. 이제 그때서부터 장사를 하는 겁니다. 그때서부터 해가지고서 그 사람 모집하는 이제 우리 지분으로 하고 나중에 이제 등기를 이전해 준다고 합니다. 공동 등기를 하거나 나중에 이제 한꺼번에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팔아먹는데 자본금도 그 사람들은 없습니다. 큰 그렇게 하는 것이 한 일억에서 삼억인데 그 일억에서 삼억도 그 법인을 만들기 위해서 통장 그 잔고만 그렇게 하는 거지. 그리고 제가 뭐 이런 기획부동산을 하고 여기에 사기에 관련되고 이런 거를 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잘 압니다. 제가 이런 것은 제가 나이도 먹었고 오랜 경험도 있고 또 제 주위에도 이렇게 해서 나쁜 짓을 하는 사람도 있고, 사기친 사람도 있고, 영창한 사람도 있고, 또 당한 사람도 있고, 또 그렇게 팔아먹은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걸 잘 압니다. 그래서 공개 강의라 제가 이제 일일이 얘기는 못하지만은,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오늘 기획부동산 식별법 사기 사례를 한번 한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